안녕하세요. 시원스쿨 태국어에 새롭게 합류하게 된 조선아 강사입니다. 네, 저는 한국 거주 태국인 대상 자원봉사 12년 정도를 했고요. 유명 L사이트 인터넷 강의 대표 강사였습니다. 병원, 경찰서 등 관공서 통역을 했습니다. 저는 외국인 노동자들을 돕기 위해서 이 태국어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많은 태국인 노동자들이요, 의사소통의 문제로 필요한 도움을 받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우연히 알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제가 직접 태국어를 공부해서 그들에게 도움을 주고 싶다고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이후에 그분들을 위해서 약 12년 동안 통역과 번역, 자원봉사를 하면서 주거 환경도 개선시키고 의료 도움도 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기초 문법만큼은 자신 있습니다. 탄탄한 문법이 기초가 되어야 문장을 만들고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충분히 전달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 태국어의 꺼까이부터 스스로 문법을 파헤쳐가면서 학습을 했기 때문에 이 학습자들이 가장 이해하기 쉬운 접근과 설명으로 강의할 수 있다고 자신합니다. 제 강의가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었을 때 가장 행복합니다. 제 강의를 보고 태국어를 학습하신 분을 우연히 만나게 되었는데요. 이 태국어를 쉽게 공부할 수 있었고 태국에 거주하기까지 큰 도움을 받았다고 인사를 전한 적이 있어요. 제가 좋아하는 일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이 일이야말로 정말 보람차고 행복한 일이라는 걸 매번 실감하고 있습니다. 태국 거주에 필요한 실용적인 회화부터 초급과 중급을 아우르는 문법 강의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을 간절히 뵙고자 하는 마음으로 강의실에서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